30평을 25평 가격에 산 비법 알려줄게. 2년 전 겨울 남들은 연말이라고 연말 파티하고 즐길 때 난 눈보라를 뚫고 부동산 임장을 다니고 있었어. 그때 예산으론 25평만 살 수 있었는데 매물을 여러 번 놓쳤어. 좌절하고 있던 참이었지. 다른 매물을 알아보려고 다른 임장 중이었어. 근데 임장 중에 부동산 사장님의 전화가 갑자기 오더니 30평인데 25평 가격에 주겠다는 사람이 나왔다고 나한테 가장 먼저 연락을 한 거야. 연말이라 너무 매수 문의가 없어서 갑자기 호가를 5천이나 내린 걸 유일하게 매수 문의하던 나에게 먼저 알려준 거지. 난 당장 임장을 멈추고 그 부동산으로 달려갔어. 매도인은 매수 문의가 없고 돈이 급해서 그 자리에서 호가보다 5천만 원을 싸게 내고 해주셨고 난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했어. 현재 그 집은 2년 만에 4억이 넘게 올랐어. 연말에 매수자가 집을 보러 안 다녀서 매도자가 똥줄이 타는 그런 시기야. 지금 이 시기를 꼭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임장 다녀. 그리고 대출은 대체로 대출 한도가 풀려서 연초에 잘 나와. 지금 계약하고 내년 1월로 잔금하면 아마 대출이율 괜찮을 거야.
어, 그래?
25년 연말은 즐길 때가 아니라 뭐다? 집 보러 다닐 때야. 돈미녀 팔로우하면 이런 부동산 꿀팁 쏟아지니까 팔로우하고 기다려.